꿈이 자란다. 생각이 커간다. 함께하는 창의학교 전남. 아이들의 꿈이 꿈으로만 머물지 않도록 인생의 길이 되어주고 전남의 지역적 한계를 넘어 문화예술의 기회를 전하는 학교가 있습니다. 이 시대가 원하는 인재로 키워가는 힘. 문화예술적 경험이 더 창의적 인재로 키워가는 힘이라 믿기에 창의학교 전남이 다양한 문화예술 체험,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는 창작활동 교육 지원으로 전남 아이들이 더 크게 성장할 수 있는 창의 교육의 새로운 길을 만들어갑니다. 창의학교 전남은 전라남도에 거주하는 학생들에게도 평등하고 열린 문화적 예술 체험을 전하고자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현재까지 전남의 중고등학생을 대상으로 방송, 영화, 음악 공연, 요리, 뷰티 등 여섯 개의 창의 영역을 기반으로 교육과정을 운영해 아이들에게 배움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또한 스스로 만들어가는 창의적 활동인 졸업무대 등 많은 아이들에게 다양한 무대 경험을 통해 자아를 실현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어, 전라남도사회서비스원 원장 강성휘입니다. 창의학교 전남은 전남 지역 도내 청소년들에게 문화예술 기회를 제공하고 창작의 경험을 제공하는 전남 지역 문화예술 분야 청소년 꿈키움 프로젝트입니다. 이천십칠 년부터 현재 칠 년째 운영하고 있는데요. 이 청소년들이 창의학교 전남 문화예술 체험과 문화예술 창작 경험을 통해서 전남을 빛내는 문화예술 인재로 발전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창의학교 전남을 통해서 청소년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 갑시다. 전남 청소년을 응원합니다.
창의학교는 이 시대가 원하는 문화예술 분야 영역을 선정하고 전남의 창의형 인재를 선정해 장학금 지원은 물론 문화예술인으로 성장할 수 있는 꿈 무대를 만들어 전남형 인재가 더 큰 세상에서 자신의 꿈을 키워나갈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. 또한 창의학교 전남 분야별 문화창작 교육과정을 운영해 전공학생 및 지역 예술인에게는 일자리를 제공하고 학생들에게는 문화예술 과정을 직접 배우고 체험하는 수업을 통해 예술, 문화적 창의성은 키우고 서로 함께하며 사회적 협동심을 배우고 스스로 자존감을 높여나갈 수 있는 기회를 전하는 중입니다.
세상이라는 무대에서 더 큰 꿈을 펼쳐나갈 수 있도록 문화예술적 기회를 전하는 창의학교 전남. 지금 전남형 창의인재가 문화로 예술로 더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아이들의 꿈을 응원합니다.